택하신 백성을 돕기 위해 찾아오시는 하나님 주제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택하신 백성을 돕기 위해서 찾아오시는 하나님. 오늘 여러분 이렇게 아침에 새벽에 나와서 기도하실 때 하나님 찾아오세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찾아오셔서 여러분 기도 응답해 주십니다. 믿으시죠? 네, 힘내서 기도하세요. 자, 이, 지난 시간에 우리가 공부한 것처럼 이 나오미는 남편 엘리멜렉과 일 절에서 오 절까지는 엘리멜렉 중심으로 나오는데 그 다음부터는 이제 나오미 중심으로 나와요. 엘리멜렉과 두 아들과 살려고 모압 땅으로 이주했습니다. 왜 이주했어요? 약속의 땅에 기근이 들었습니다. 오랫동안 기근이 들어서 이주를 결정할 정도면은 기근이 상당히 오래됐다는 것이고 먹고 살 게 부족했다는 것이죠. 어, 그래서 아, 여기서 못 살겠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저 모압 땅에 가니까 먹을 게 많다라던데 저쪽으로 이주해서 살자, 이민 가자. 그래가지고 가족들을 데리고 이 엘리멜렉이 이제 그 모압 땅으로 갔습니다. 그런데 그 땅에서 나오미는 이 남편이 죽었고 또 두 아들이 죽었습니다. 이, 또 이 아들 둘은 아이도 없이 죽어서 남은 사람이라고는 자기 자신하고 두 며느리, 모압 여인인 두 며느리 셋이 모압 땅에 남았어요. 셋이 남아서 생계도 막막하고 이거 어떻게 살아가나 그렇게 했는데 하여튼 십 년 동안 거기 살았다 그래서 십 년. 그 하나님 약속의 땅을 떠난 지 십 년입니다. 약속의 땅에 기근이 들었다 할지라도 거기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기도하고 매달리고 그랬어야 되는데 그냥 모압 땅으로 가버렸어요. 자, 그 십 년 동안 이제 그렇게 사는데 이렇게 다 이제 남편도 죽고 아들도 죽고 이 절망적인 상황이죠. 이거 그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 그렇게 사는데 어, 고국에서 들려오는 소식이 있습니다. 새로운 소식이 들려오는 거예요. 약속의 땅이죠, 고국. 그냥 고국이 아니라 하나님 주신 약속의 땅이에요. 뭐라고, 어떤 소식이 들려옵니까? 그 여인이 모압 지방에 있는데, 그 말이죠. 모압 지방에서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시사 그들에게 양식을 주셨다 하는 소식을 들었다는 거죠. 여호와께서 그 백성을 돌보시사 그들에게 양식을 주셨다. 그런 말씀을 믿습니까? 예, 이 말씀을 붙잡고 사세요, 여러분. 오늘 핵심적인 말씀이에요. 자, 나오미는 모압 땅에 있는데 이거 어떻게 들었을까요? 이 이야기를 어떻게 들었을까요, 여러분? 누구에게 이 소식을 들었을까요? 아마 모압 사람들 중에서 그 유대 땅으로 뭐 장사를 하러 왔다 갔다 하거나 무슨 자기 개인적인 일이 있어서 왔다 갔다 하거나, 아, 그래서 거기를 이제 왕래하는 사람들이 있었겠죠. 상인들이나 뭐 이런 사람들이. 그래서 왕래하는 사람들이 아마 그 유대 땅을 갔다가 돌아오면서 어, 이 이스라엘에서 온 여성이니까 아마 그 이야기를 해준 것 같아요. 아이고, 이제 그 그동안 기근으로 고생했는데 저 유대 땅에, 예?
비가 많이 와가지고 늦은 비, 이른 비가 와가지고 농사가 잘 되고 거기 풍년이 들었습니다. 아마 이렇게 얘기했겠죠. 그 모압 사람이 와가지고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셔서 양식을 주셨습니다. 이렇게 얘기했을 리는 없습니다. 하나님 믿지도 않는 사람들인데. 그러니까 와서 야, 저 이스라엘 땅에 이제 비 많이 비가 와가지고요, 농사 잘 되고 그 사람들은 이제 풍년이 들어서 먹고 살만해졌어요. 어, 이렇게 얘기를 했겠죠. 이 사람들이 돌아와가지고. 예? 그런데 나오미가 이 이야기를 듣고 이야기를 듣고 이것을 어떻게 해석하고 있어요? 안 믿는 사람들이 볼 때는 그냥 비가 몇 년 동안 안 왔는데 가뭄이 들었는데 먹고 살 게 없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하늘이 열리고 비가 오고 그 농사가 잘 된 거죠. 풍년이 든 거죠. 그럼 믿지 않는 사람들이 보는 거 아닙니까? 그냥 비가 오고 바람이 불고 아무 하나님과 연관 없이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나오미가 이 이야기를 듣고, 나오미가 한 말이에요. 나오미. 그러니까 나오미를 생각해 보세요. 약속의 땅에 기근이 들었을 때 그냥 그거 버리고 모압 땅에 가면 잘 살 줄 알고 잘 먹고 잘 살고 모압 땅으로 갔어요. 거기서 남편이 죽었습니다. 그런데 또 나오미는 어떻게 해요? 그 죽은 것도 또 하나님과 연관시켜 생각하지 못하고 두 아들을 또 모압 여인과 결혼을 시켰어요. 그게 또 두 아들이 죽었어요. 그건 이제 모압 며느리밖에 안 남았어요. 그렇게 십 년을 살았습니다. 이 자기 일상에 일어나는 모든 일과 하나님과의 어떤 그런 연관을 시키지 못했어요. 연관을 시키지 못했는데 그렇게 이제 고통의 세월을 십 년 동안 겪으면서 오늘 말씀을 보면 나오미의 믿음이 뭐 생겨났던 것 같습니다. 이제 또 뒤에 보면 자기 인생도 여호와께서 자기를 치셨다고 그렇게 말을 하고 슬슬 이분이 믿음이 생기면서 자기 일상에 벌어지는 모든 일을 누구와의 관계 속에서 생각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생각하기 시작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일상에 벌어지는 모든 일은 하나님과 관계가 있는 거죠. 여러분 믿습니까? 네, 그것이 슬픈 일일 수도 있고 고통일 수도 있고 잘 되는 일일 수도 있지만 이 우연히 벌어지는 게 아니라 다 하나님과의 연관 속에서 벌어지는 거죠. 십 년 동안 그것을 깨닫지 못했는데 오늘 여기에 보니까 드디어 깨닫기 시작해요. 그래서 야, 유대 땅에 비가 많이 와가지고 농사가 잘 됐대요. 어? 당신 조국도 이제 먹고 살겠대요. 모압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해 줬는데 나오미는 그걸 딱 듣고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시사 그들에게 양식을 주셨구나. 이렇게 해서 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하셨구나. 그걸 깨닫게 된 거예요. 나오미의 신앙이 어떻게 된 거예요, 이제? 다시 하나님께로 향하기 시작한 겁니다. 아, 하나님께서 어, 비를 내려 주셔가지고 하나님 주셨구나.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이 나오미의 고백에는 두 가지가 강조되고 있어요. 두 가지 중요한 게 강조되고 있는데, 하나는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셨다.
그리고 양식을 주셨다. 이 두 가지입니다. 짧, 짧지만은 굉장한 신앙 고백이 담겨 있는 거죠. 여기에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셨다. 양식을 주셨다. 여러분도 믿습니까? 예, 이 두 가지가 강조돼. 여기 돌본다, 우리말로 돌본다 이렇게 번역을 했는데, 에, 이 말은 파카드라는 말을 번역하는 것으로서 이 원래 의미는 찾아온다는 의미예요. 찾아온다. 돌본다는 말보다는 찾아오신다는 의미. 이제 이 파카드라는 말이 구약성경에 많이 쓰여요. 다양한 뜻으로 많이 쓰이는데, 특별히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이렇게 도와주시려고 찾아오신다 할 때 이 단어가 쓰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돌본다는 말보다는 직역하면 찾아온다는 말이에요. 찾아온다는 말. 하나님께서 찾아오신다. 왜 찾아오십니까? 도와주기 위해서 찾아오시는 거죠. 우리 힘으로 어떻게 살아갈 수가 없기 때문에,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들이 있기 때문에 성도들이 어떻게 해요? 기도하잖아요. 하나님 앞에. 전능하신 하나님께 매달리는 거죠. 나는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이 상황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렇게 기도하면은 하나님이 어떻게 하세요? 파카드 하세요. 하나님이 찾아오신다. 찾아오신다. 찾아오셔서 뭐 하셨어요? 하나님이. 오늘 말씀에 보면 양식을 주셨죠. 찾아오셔서 비도 내리게 하시고 풍년이 들게 하시고 먹을 양식을 주셨죠. 그래서 이 하나님께서는 찾아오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하는 것이 중요한데, 성경에 두, 두 구절 정도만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창세기 이십일 장 일 절 삼 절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보셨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에게 행하셨으므로 사라가 임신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시기가 되어 노년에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낳으니 아브라함이 그에게 태어난 아들 곧 사라, 자기에게 낳은 아들을 이삭이라 하였고. 여기도 보면 우리나라 성경에는 한결같이 돌봤다고 번역을 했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보셨고, 그 돌봤다 하다 줄쳐보세요. 이게 파카드예요. 파카드. 여기도 어떻게 한 거예요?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찾아오셔서 사라가 아이를 갖도록 하셨다는 말입니다. 정확히 말하면은 그냥 돌보셨다는 말은 그냥 돌봐줬다. 어디서, 저 하늘에서도 돌봐주실 수 있고 그러시잖아요. 하나님 전능하시니까. 근데 여기 지금 저자가 하고자 하는 거는 그 정도 말을 하고자 하는 게 아니에요.
탁 하더라만 찾아왔다는 거예요. 찾아왔다. 하나님이. 사라의 그 고통의 현장, 구십이 될 때까지 아이를 갖지 못하고 한평생을 눈물로 지새웠죠. 웃어본 적이 없습니다. 아, 그래서 우리가 잘 알듯이 막 자기 여종 하갈을 통해서, 그죠? 아이를 낳아서 자기가 자기 아들로 삼으려고도 했고, 어, 별거 다 해보지 않았어요. 이 사라 그렇게 살아왔는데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찾아오셨다는 거예요. 찾아오셨. 그래서 아이를 갖게 하시고, 그러니까 사라가 막 울면서 기도했겠죠. 하나님 아이를 달라고. 그때 기도할 때 뭘 우리가 알 수 있어요? 혼자가 아니라 누가 찾아오세요? 하나님 찾아오세요. 오늘 아침에도 여러분 기도하실 때 여러분 혼자가 아닙니다. 우리는 누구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는 거예요. 이제 좀 이따 그 말씀이 나오는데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아이를 갖게 하시고 아이를 주셨어요. 그래서 아이의 이름을 이삭이라 하셨다. 이삭은 웃는다는 말이죠. 웃음. 구십 평생 진짜 인생의 진실된 의미에서 웃어보지 못했는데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어요? 웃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사라가 그러죠. 하나님 나로 하여금 웃게 하셨다. 웃게. 이 하나님 주시는 웃음이 이게 기쁨이잖아요. 이 기쁨이 확 가득해지면은 우울증이 확 물러가 버려요. 그냥. 오늘 다 물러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오늘 여러분 기도하시는 거 하나님께서 다 응답해 주셔서 여러분 기쁨이 가득하고 여러분을 막 어둡게 만들고 먹장구름이 막 이 잔뜩 끼게 했더니 우울, 이 우울하고 어? 여러분을 힘들게 하는 이 불안과 걱정과 염려가 다 사라지는 이 아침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진짜 웃게 하셨어요. 웃게. 그래서 기도하면은 반드시 웃습니다. 그래서 시편이 어떻게 시작한다 그랬어요? 시편이 이제 일 편, 어, 일 편이 이제 시편의 문이면은 이 편부터 이제 그 시편 문으로 이렇게 대문으로 들어가면은 뭘로 시작하냐면 고난으로 시작해요. 고난. 눈물과 고난으로 시작해요. 시편이. 근데 시편 백사십육 편부터 백오십 편까지 끝편 다섯 개 시편은 할렐루야 시편이에요. 뭐예요? 할렐루야로 끝나요. 그래서 그것을 우리에게 그 시편 편집한 분이 하나님이 이제 저자시죠. 그걸 우리 가르쳐 주는 거예요. 시편의 문을 들어가서 어? 눈물로 하나님 앞에 무릎 꿇은 사람은 반드시 할렐루야 하고 나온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 예, 여러분 왜 할렐루야예요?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도우심, 하나님의 응답하심이 그걸 체험했기 때문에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 감사하게 됩니다. 자, 한 구절만 더 찾아보겠습니다. 사무엘상 이 장 이십일 절. 사무엘상 이 장 이십일 절.
사무엘상 이 장 이십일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세 아들과 두 딸을 낳게 하였고 이에 사무엘은 여호와 앞에서 자라니라. 아멘. 여기도 보면 여호와께서 한나를 어떻게 해요? 돌보시사, 돌보시사. 이 돌보시사 파카드예요, 파카드. 찾아오셨다는 거야. 여호와 하나님께서 한나에게 찾아오셔서 사무엘만 주신 게 아니라 또 누굴 주셨어요? 세 아들과 두 딸을 더 주셨어요. 원래 아이를 낳을 수 없었는데, 예? 의학적으로 불가능했는데, 불임이었는데 하나님께서 찾아오시니까 사라의 태도 열어주시고 어, 이 한나의 태도 열어주셨어요. 이 특별히 오늘 재밌는 게 이 아이를 낳지 못하는 불임 여성이 아이를 갖게 되는 그때 꼭 이 파카드라는 말을 사용해요. 하나님께서 하나님 찾아오셨어요. 그러니까 한 그 여인이 얼마나 울면서 기도했겠습니까? 한나의 기도를 보면 진짜 그죠 여러분? 그 성전에 가서 너무 그 하나님 앞에 가서 울어가지고 제사장이 볼 때 술 취한 여자인지 알았어요. 제사장이 왔는지도 몰라. 기도에 너무 몰입을 해가지고 하나님 앞에 가서 그렇게 울었죠. 예? 하나님께서 찾아오셨는데, 그래서 한나가 기도할 때는 한나가 하나님 앞에서, 여호와 앞에서 기도했다 그래요. 여호와 앞에서. 그러니까 우리가 주님 앞에 기도할 때는 혼자가 아니라 누구 앞에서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어디 계시는 거예요? 여기 있는 거죠. 하나님께서. 예? 여호와께 기도했다. 대부분의 기도는 그렇게 여호와께 기도했다고 하는데 한나의 기도를 소개할 때는 여호와 앞에서 기도했다 그래요. 여호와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그러니까 여러분 아버지나 누구 앞에 가서 이렇게 뭘 달라고 요구하고 요청하는 것처럼 하나님 앞에 가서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어떻게 해야 합니까? 저기 어디 하나님 앞에 가시나요? 여러분 그 앞에서 무릎 꿇고 교회 나와서 새벽에 나와서 기도하는 게 누구 앞에 나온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나오신 거죠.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면 하나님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에, 찾아오셔요. 찾아오셔가지고 교회 찾아오셔가지고 찾아오시니까 하나님 앞에 온 거죠. 여러분이. 여러분에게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불가능한 일도 가능케 하시고 평생 동안 여러분 마음의 소원, 예? 마음의 응어리, 마음의 한, 예? 마음의 소원 그런 거 있잖아요. 어? 하나님 이것만 꼭 이루어주세요. 그런 거 누가 이루어줄 수 있겠어요? 하나님밖에 이루어주실 분 없어요. 기도하면 하나님 찾아오셔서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파카드 하시는 하나님이에요. 찾아오시는 하나님. 그래서 여러분 인생길을 이 힘들고 외로운 인생길 살아갈 때도 혼자가 아니라 늘 누가 동행해 주세요. 하나님께서. 지금 누구를 보내주셔요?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성령 하나님께서 여러분 안에 거주해 계세요. 여러분 절대 혼자가 아닙니다. 어, 성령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계시고 여러분과 동행하시고 같이 가시고 언제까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아멘. 제가 늘 강조하죠. 요한복음에서 내가 너희를 절대로 고아처럼 내버려 두지 않는다. 여러분은 고아가 아닙니다. 이 망망대해 우주의 우주, 이 광활한 우주 속에 고아가 아니에요. 믿지 않는 사람은 고아예요.
그러나 여러분 아버지가 계세요. 아버지. 여러분 너무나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이 계셔요. 인생의 매 순간순간마다 아버지 하나님 여러분 손잡고 여러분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광야길 갈 때는 어떻게 했다 그랬어요? 안고 가셨다 그랬죠. 신명기에 내가 너희를 안고 갔다 그러잖아요. 이백만 명을 하나님이, 예? 하나님 품에다가 안고 가셨어요. 자, 오늘 여러분 새벽에 잘 나오셨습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야훼 하나님, 야훼 하나님 뭐예요? 언약의 하나님, 약속의 하나님. 언약의 하나님이 뭡니까? 내가 너의 하나님이 되어 주리라. 그거 아니에요? 너는 나의 백성, 나의 자녀가 되고 나는 네 하나님이 되어준다. 하나님이 되어준다는 말은 내가 너에게 하나님 노릇 해주겠다 그 말이죠. 네? 하나님이 되어주겠다 그 말이에요. 그 하나님의 모습, 어? 구약에 다양하게 나타난다 그랬죠. 언약의 하나님 모습이. 뭐로 나타난다 그랬어요? 아버지. 예? 그 가장 친근한 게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모습으로. 또는 뭐로 은유했어요? 목자. 목자가 양을 잘 돌보는 것처럼 목자로. 또는 왕. 왕으로서도. 그죠? 때로는 아주 좋은 남편. 에, 남편으로서 어, 우리에게 은유를 했죠. 그분이 다 누구예요? 하나님이세요. 하나님. 때로는 왕으로서, 아버지로서, 목자로서, 남편으로서 택하신 백성들을 그렇게 돌봐주시고 지켜주시는 분이 바로 누구예요? 하나님이세요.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육을 입고 이 땅에 사는 동안 우리의 육신의 문제, 일용할 양식의 문제, 이렇게 아이를 낳지 못하고 울부짖는 이런 문제, 양식이 떨어져가지고 양식이 없어가지고 기근이 들어서 막 고통당한 이런 문제들에 하나님은 다 어떻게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그런 일을 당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관심을 갖고 계세요. 관심이 아주 많으세요. 그래서 도와주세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기도를 가르쳐 주실 때 뭐라 그랬습니까? 일용할 양식을 위해서 기도하라 그랬죠. 주기도문의 절반은 하나님 나라와 영광을 위해서, 절반은 이 땅에 살아갈 때 우리 삶에 대해서 일용할 양식을 주세요. 일용할 양식 달라고 기도하세요. 그래서 일용할 양식을 주시는 분이 하나님임을 믿는 사람은 절대 그 일용할 양식에 집착해서 살지 않습니다. 일용할 양식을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 아니라 자기라고 생각을 하니까 그 자기가 자꾸 그걸 어떻게 해가지고 모으고 어떻게 해서 이렇게 하려니까 거기에 집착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잊어먹고. 우리 일용할 양식을 주시는 분 누구예요? 하나님이세요. 하나님. 하나님 믿고 여러분 기도하면서 일하면 하나님 주시기 때문에 그까지는 세상에 집착하지 않아요. 그걸 믿는 사람은 하나님만 바라보고 살아요. 하나님만. 주의 일하면서 하나님 보고 살아요. 그래서 복음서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우리 육신의 문제에 관심을 많이 갖고 계시죠. 병자들 어떻게 해요? 아파서 고통당하는 사람들 불쌍히 여기시고 치료해 주시고, 막 상이 나서 울고, 막 나인성의 과부의 아들, 그죠? 나사로, 예수님 가서 어떻게 하세요? 죽은 자를 살려주세요. 다시 살려주세요. 먹을 거 없어가지고 막, 예? 설교 들으러 왔는데 저녁 때 굶어야 될 그 한 이만 명 되는 그 사람들을 바라보시고 예수님 불쌍히 여기시고 어떻게 해요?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켜 주셔서 먹을 걸 다 주시고, 부활하신 다음에도 제자들 그 밤새도록 고기 잡다 못 잡아가지고 있는데 예수님 뭐하고 계십니까? 떡 굽고 생선 구워가지고 배고플까봐 와서 아침 먹어라.
여러분, 그런 모습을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그분이 바로 누구세요? 하나님이세요. 하나님. 밤새도록 고기 잡다 못 잡아가지고, 예? 그 고기 잡게 해주신 다음에 그 주님이 다루고 베드로 내려서 뛰어와가지고 올라, 올라와 보니까 지금 뭐하고 계세요? 또 가고 고기 굽잖아요. 왜 새벽에 얼마나 춥겠습니까? 그럼 바다에서 밤새고 여러분 해보셨잖아요. 허기지고. 근데 예수님 뭐하고 계세요? 떡 굽고 생선 구면서 그 아침상 차려주시는 분이 그 바로 뭐예요? 어머니로서의 하나님, 그 자유로운 하나님의 모습 우리에게 보여주지 않습니까? 여러분, 하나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는 분이에요. 우리를 돕기 위해 찾아오시는 하나님입니다. 여러분, 이거 뭐 믿고 살아야 되겠어요? 하나님 의지하고 하나님 믿고 기도하면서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나오미가 이 고난 속에서 이것을 깨닫고, 깨닫는데 그치면 안 돼요, 여러분. 우리는 엄청나게 많이 깨닫습니다. 그런데 행동하지 않아요. 깨달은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께로 돌아가야지, 이제 깨달았으면. 그래서 나오미가 어떻게 해요? 두 며느리와 함께 일어나 모압 지방에서 돌아오려 하여. 돌아온다는 말을 붙여놓으세요. 돌아온다는. 이 룻기는 굉장히 문학적인 책입니다. 제가 신대원 다닐 때 그 히브리어 원강을 공부할, 공부를 했어요. 히브리어를 공부해서 잊어먹을까봐 원강이라는 과목을 했는데 이제 어려우니까 학생들이 별로 안 들어와요. 한 일곱, 여덟 명밖에 그만 학생 중에서 선택 과목으로. 그래서 히브리어 이제 이 룻기를 읽었어요. 룻기를. 근데 번역을 너무 잘했더라고요. 우리나라 성경이. 이 한글, 이 룻기 고대어기 때문에 이 문장이 이렇게 수려하지가 않아요, 잘. 예. 근데 이 전체적인 내용은 굉장히 그 문학적이에요. 여기 돌아온다는 말 그냥, 그냥 돌아갔다 단지 그런 말이 아닙니다. 이 동사가. 어디로 돌아갔습니까? 모압 지방에서 하나님 떠나서 자기 힘으로 한번 먹고 살려보려고 거기 살러 갔던 그 모압 지방 십 년 동안 철저히 실패하고 그 다음에 이제 거기서 깨달았잖아요. 하나님, 하나님을 통해서 이게 다 왔다는 걸. 고국 땅은 하나님 보고 주셨다는 걸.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그 돌아온다는 말은 원래 있던 곳으로 간다는 거 아니에요. 그죠? 그걸 다 버리고 십 년 동안의 삶을 버리고 아, 어디로 가자는 거예요? 단순히 내 고향으로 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로 가는 거죠. 하나님께서 박하다 하셔가지고 양식을 주고 계시는 하나님이 계신 땅, 하나님이 있는 땅, 약속의 땅, 즉 하나님께로 돌아가자 그 말이에요. 하나님께로 돌아가자. 예? 이 돌아간다는 말이 뭐예요? 회개한다는 말이죠. 회개한다는 말. 하나님께로 돌아가요. 이 얘기가 또 어디서 나와요? 누가복음의 탕자가 아버지 떠나가지고 비슷하잖아요, 얘기가. 그죠? 아버지 떠나가지고 세상에 나가서, 세상에 나가면 재밌을 줄 알고 돈 달라고 나가서 실컷 세상 즐길 땐 좋았지. 나중에 어떻게 됐어요? 돼지 쥐엄 열매 먹고 사는 인생이 됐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이 세상으로 가다 보면 돼지 쥐엄 열매 먹고 사는 인생이 돼요.
그때 어떻게 했습니까? 깨달았죠. 내 아버지 집에는 양식이 많고 먹을 게 많은데 내가 왜 이러지? 내가 비록 이러고 죄 짓고 나왔지만 돌아가면 아버지가 어떻게 해줘? 받아줄 거야. 예? 아버지는 사랑이 많으시는 분입니다. 종이 되더라도 내가 아버지 집에 가리라. 그리고 어떻게 아버지께로 돌아갔잖아요. 돌아가니까 아버지는 어떻게 하고 계세요? 아버지는 항상 기다리고 계시죠. 예? 뭐라 그러시지 않고 돌아오니까 아버지가 가서 그 사랑의 가슴, 따뜻한 가슴으로 아들을 안아주시고 잔치를, 잔치를 열고 그 인생이 회복되잖아요. 예? 그게 바로 우리, 우리의 이야기예요. 우리 인생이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거기에 기쁨이 있고 행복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이 나오미가 하나님께로 돌아가. 예? 돌아가서 이제 이 돌아갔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지냐 이제 계속 우리가 앞으로 이제 예, 공부할 건데, 오늘 여러분 이 시간이 하나님으로부터 여러분 좀 멀어져 있습니까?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께로 돌아가면 살 길이 열려요. 살 길이. 살 길은 다른 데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돼요. 하나님께서 살 길을 주세요. 하나님 찾아오셔서 일용할 양식을 주십니다. 예배의 자리로, 기도의 자리로, 말씀의 자리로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이 아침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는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택하신 백성들을 찾아오셔서 일용할 양식을 주시는 하나님이세요. 하나님, 내가 하나님 떠나 멀리 떠나왔는지 모릅니다. 오늘 이 시간에 나오미처럼 나의 잘못된 모압의 십 년 생활을 내려놓고 하나님께로 돌아가기를 원합니다. 다시 예배의 자리로, 기도의 자리로, 말씀의 자리로 돌아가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불쌍히 여기시고 내 인생을 회복시켜 주시고 내 기도의 제목에 응답해 주시옵소서. 파카드해 주시옵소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신 아버지.